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 전원 재계약 공식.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 전원이 소속사 빅히트 뮤직과 인연을 이어간다. 이십이일 하이브 뮤직그룹의 레이블 빅히트 뮤직은 글로벌 슈퍼팬 플랫폼 위버스, 웨버스에 게재한 공지문을 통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 연준, 범규, 태현, 휴닝카이와의 재계약을 공식화했다. 빅히트 뮤직은 이 같은 소식을 전하면서 당사는 멤버들이 다양한 활동을 펼칠 수 있게 전폭 지원할 계획이다. 그룹의 서사를 담은 음악과 무대가 전 세계에 널리 퍼지도록 든든한 조력자이자 동반자 역할을 성실히 수행할 예정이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함께 써내려갈 빛나는 내일을 기대해 주시기 바란다. 라고 말했다. 같은 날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네 번째 월드투어 투모로우 엑스 투게더 월드 투어 액트 투모로우 첫 공연에서 직접 재계약을 언급했다. 리더 수빈은 콘서트 말미 손편지를 낭독하며 공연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 순간이 무척 기다려졌다. 어떻게 우리의 진심을 전할 수 있을까 고민했다. 라고 운을 뗐다. 이어 더 오래 멀리 가자고 약속했던 것을 지키기 위해 다같이 멤버 전원이 투모로우바이투게더로서 재계약을 마쳤다. 데뷔부터 오늘 그리고 저희의 또 다른 내일을 이야기하는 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다. 라고 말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이천십구 년 삼월 미니 일 집 꿈의 장 스타로 데뷔했다. 발표하는 앨범마다 촘촘한 서사를 자랑했고 독보적인 비주얼과 퍼포먼스로 확고한 정체성을 쌓아왔다. 이들은 글로벌 무대에서도 존재감을 드날리고 있다. 지난 사월 라틴 아메리카 대표 축제 중 하나인 에이엑스이 세레모니아의 K-pop 그룹 최초로 초청됐으며 이에 앞서 이 년 연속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미국 최대 규모 음악 페스티벌 롤라팔루자 시카고 무대에 올랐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는 K-pop 그룹 최초로 헤드라이너로 공연을 펼쳤다.
이천이십삼 년 미니 오집 이름의 장, Temptation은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 정상에 올랐다. 당시 이 음반은 해당 차트에 십구 주 연속 자리하는 진기록을 세웠다. 지난 칠월 발매된 정규 사 집 별의 장, 투게더 역시 빌보드 이백삼 위로 진입해 삼 주째 차트를 지키며 장기 흥행 중이다. 멤버 전원 재계약이라는 반가운 소식을 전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오늘 이십삼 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월드투어 서울 공연 이 회차를 이어간다. 이어 구월 구일 산호세를 시작으로 미국 일곱 개, 일본 세 개 도시로 향한다. 한편 하이브 뮤직그룹의 레이블 빅히트 뮤직에는 이현, 방탄소년단, 투모로우바이투게더 그리고 팔월 십팔 일 데뷔한 신인그룹 코르티스가 소속돼 있다.